나 모기여. 이제 슬슬 가볼랑께. 예전엔 그래도 사람들 마음이 따스웠제. 떠날 땐 향 하나 피워주고 손바닥으로 쓱 미안하다 하던 시절도 있었는데 요즘은 그냥 전기로 뻥, 그걸로 끝이요. 참말로 세상 너무 싸늘해졌단께. 솔직히 말해봐라. 내가 한 번에 얼마나 먹는다고 그래? 몇 방울, 그게 다여. 내가 피를 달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살아보려 했던 거잖여. 그 몇 방울 때문에 소동나고 쫓기고. 우린 원래 그런 팔자인가 보제. 팔도 야위고 배도 홀쭉혀. 젓가락보다도 얇아져불었어. 그래도 말이여, 너 좋다고 불빛 따라 향기 따라 쫓아다녔던 거, 그건 거짓말 아니었제. 다음 생엔 말이여, 핏빛 말고 꽃향기 맡으며 살자. 그땐 꼭 장수 말벌로 태어나자잉.